올 한 해 송파구 최고의 순간과 열정의 시간을 돌아보는 송파구 십 대 뉴스. 이천십구 년 송파구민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은 소식은 무엇일까요? 그 영광의 주인공들을 지금 공개합니다. 이천십구 송파구 십 대 뉴스. 먼저 십 위부터 육 위입니다. 십 위 위례 신사선 위례트램 가시화. 탄탄한 교통 인프라로 구민의 삶은 더 편리하게. 구 위 주민소통 강화. 모든 정책의 시작은 구민으로부터. 팔 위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보육. 보육의 틈새를 메워 함께 미래를 키운다. 칠 위 송파 교육 모델 송파쌤 구축. 송파에서 나고 송파에서 자라고 송파에서 완성되는 인재. 육 위 송파 평화의 소녀상 건립. 송파의 소년들이 제안하고 구민들의 힘을 모아 완성시킨 평화의 상징. 송파구 십 대 뉴스. 다음은 오 위에서 일 위입니다. 먼저 오 위 도서관에서 공연과 창작까지 서울 도서관 분관 송파 위례 유치. 싱가포르 에스플래네이드 도서관보다 더 멋진 공연예술 특화 도서관이 송파에 생긴다. 칠백억 원 규모 서울 도서관 분관 건립. 서울 동남권의 중심지로 송파가 거듭납니다. 사 위 송파하면 떠오르는 그것, 석촌호수 벚꽃축제, 그리고 한성 백제문화제. 매년 봄, 가을 수십만의 발길을 송파로 이끈 주인공. 송파의 특색을 적극 활용한 두 축제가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갑니다. 삼 위 국내 최초의 공립형 책 테마 박물관 송파 책박물관 건립. 책과 사람을 이어주는 복합문화공간. 지난 사월 개관 후 관람객 십구만 명 방문. 올 한 해 구민들의 전폭적인 사랑을 받은 송파 책박물관이 삼 위. 이 위 송파구만의 일자리 플랫폼 조성. 모든 국민의 핫이슈 일자리. 청년부터 여성, 중장년과 장애인까지 계층별 맞춤 일자리 플랫폼 구축. 각종 취업 박람회와 특강, 그리고 에이아이 면접까지 송파구의 지혜를 담은 일자리 정책. 이제 일자리를 찾는다면 송파로.
이천십구 송파구 십 대 뉴스, 그 영광의 일 위는 송파의 모든 길은 송파 둘레길로 통한다. 송파 둘레길 조성. 성내천, 한강, 장지천, 탄천, 서울에서는 드물게 네 개의 물길을 가진 송파. 이들을 하나로 잇는 순환형 둘레길이 송파 구민의 삶을 확 바꿉니다. 이제 송파에서라면 누구나 언제든 원하는 어느 곳에서든지 도보 관광의 명소 송파 둘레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십 대 뉴스로 돌아본 송파구의 이천십구 년. 아름답던 그 모든 순간과 함께한 영광의 얼굴에 박수를 보냅니다. 올 한 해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서울을 이끄는 송파.